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당뇨 환자들이 수술 후에 발이 많이 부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수술이 다 끝나고 퇴원하신 후에도 발이 계속 부어 있게 되면은 이 부은 발 때문에 움직여도 되는지, 운동은 해도 되는지, 걸어도 되는지 이런 고민들이 항상 생깁니다. 그리고 당뇨 환자 중에 부러진 환자들이나 아니면 샤코시 관절병증 이런 기타 질환들이 진행된 분들이나 아니면 혈액순환 이상이 있는 분들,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이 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 특히 당뇨발로 고생인 환자분들이 발이 부을 때 어떤 감별 진단을 해야지 되는지, 그리고 발이 부은 환자들이 걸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문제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원인으로는 감염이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당뇨발 수술을 아무리 잘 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밖에 보이는 상처가 없다 하더라도 이 심부에, 속에 감염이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수술한 선생님이 가장 잘 판단할 수가 있을 텐데요. 그 발 안에 심부에 골수염이 남아있다거나 아니면 건인대 감염이 심부에 남아있는 경우에 너무 일찍 보행을 하거나 움직일 경우 이 염증들이 다 말라서 없어지기 전에 자극이 되면서 다시 염증이 악화되고 발이 붓고 그러면서 위험한 상황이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실은 수술 후에 일정 기간은 굉장히 보행을 제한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 제한된 기간 동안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근력 운동이나 보행을 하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재활 운동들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영상들을 참고하셔서 누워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이나 재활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서 이제 발에 상처나 이런 것들이 진행되는지 감염이 진행되는지를 잘 보고 보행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감염이 없는 환자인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괜찮다가 조금만 움직여서 다니려고 하면 발이 많이 붓고 누르기만 하면 쑥 들어가고 하는 그런 특징적인 발 소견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누워있을 때는 괜찮은데 또 앉아서 좀 쉬면서 다리를 살짝 올리면 괜찮은데 조금만 움직이시면 발이 붓고 반복적으로 발이 너무 부어서 걱정이 돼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발의 상태를 잘 확인해야 되겠지만 대부분은 오랜 기간에 체중부하 보행을 안 하고 누워있는 기간이 길어지면서 이 발의 정맥순환이 나빠지고 정상적인 정맥 기능이 떨어지면서 발로 내려가는 이 피가 올라오지 못하고 울혈이 되면서 발이 붓고 이상이 생기는 경우들이 흔히 있습니다. 이런 부종은 수술 후 환자들을 일반적인 환자들한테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데요. 발에 골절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발에 인대 손상이 있어서 오랜 기간 누워서 침상생활을 했던 분들이 다시 사용하려고 하면 발이 많이 붓고 안 좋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보통 일반적으로는 스타킹 같은 거를 신으면서 발의 부종을 억지로 가라앉혀 주기도 하고, 하지만 당뇨 환자분들은 이 발의 혈액순환 문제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발에 스타킹 신는 거나 이런 것들을 선택할 때는 꼭 혈액순환 검사를 한 번쯤은 시행을 해보고 결정하셔야 되고요. 이제 그런 오랜 침상생활로 인한 이 수술 후에 정상적인 이런 부종들은 그냥 안 딛고 다닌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고 오히려 많은 근력 운동을 해주고 최대한 많이 움직이려고 했을 때 해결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감염하고는 치료가 정반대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발의 부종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이후에 이제 거기에 맞는 치료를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발이 붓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신장이나 심장 상태가 많이 안 좋을 경우입니다. 당뇨 환자들은 당뇨 합병증이 진행되면서 많은 약들이나 이런 거에 의할 수도 있고요. 감염 이후에 신장이나 심장이 약해지면서 있을 수도 있고요. 이 심장, 신장 기능들이 약해지면 이 발에 독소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아니면 심장 기능이 제 기능을 못하면서 순환에 방해가 되면서 사지, 특히 발 쪽이 많이 붓는 그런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감별하기 위해서는 피검사나 여러 가지 심장, 신장에 대한 순환기적인 이런 문제들을 정확하게 검사해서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 방법들을 내과 협진을 통해서 함께 이어가야 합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것처럼 수술 후 당뇨발 환자들이 발이 붓는 원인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정확하게 그 원인이 무언지 밝혀내고 그 원인에 따라서 환자가 운동을 많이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최대한 운동을 자제하고 조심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추가적인 검사를 시행해보고 다른 원인이 있는지를 꼭 밝혀내야 되는 이런 중요한 질병이 진행 중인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수술 후 발의 부종이 심하게 관찰되는 분들은 당뇨발 센터를 내원해서 발의 부종이 어디서 오는지를 검사를 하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